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오늘은 오늘의 묵상 글 대신 남미 볼리비아에서 선교하고 있는 제자 목사가 귀한 일을 시작하며 이 일을 널리 알려달라는 부탁을 받고 글을 씁니다. 8년 전에 남미의 볼리비아 남쪽 이름 없는 시골 마을 파투후에 가서 선교하고 있는 원종록 선교사는 한국에서 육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대령까지 진급하여 국토방위를 위하여 헌신하다 퇴역한 후에 미국으로 건너왔습니다. 60이 넘은 나이에 소명을 받고 미주장로회 신학대학교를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은 후 남은 여생을 복음 선교에 헌신하겠다는 결단을 하고 홀로 멀리 남미 볼리비아로 떠났습니다. 파투후라는 척박한 시골 마을에서 개척 선교를 시작하여 마을 사람들과 더불어 생활하면서 청소년들과 굶주리는 사람들, 병든 사람들, 가난에 찌든 사람들을 위하여 헌신적인 봉사와 선교를 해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초, 중, 고등학생 선교에 관심을 갖고 어려운 중에도 교회를 중심으로 성경을 가르치며 수천 명을 모아 전도 집회를 하고 열악한 주거 환경을 개선해주는 사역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필자가 오늘의 묵상에서 소개한 미국 루이지애나 주에서 공립학교 교실의 십계명판을 교실 전면에 부착하는 법안을 의회가 통과시켰고 주지사가 서명함으로 이 일을 진행하고 있다는 글을 쓴 일이 있었습니다. 원 목사님이 이 글을 읽고 아이디어를 얻어 그 지역 학교에도 십계명을 게시하는 게 좋겠다고 여겨 시장과 교육감, 교장들의 동의를 얻어 이 일을 시작하였습니다. 십계명을 교실 전면 벽에 걸어두면 아이들이 시시때때로 읽으면서 외워 일생 동안 잊지 않고 뇌리 속에 담아두고 그 계명대로 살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학생들에게 강제로 성경을 가르치는 것보다 십계명을 자연스럽게 외우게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는 말씀과 같이 학생들의 앞날을 비춰주는 빛과 등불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교실에 십계명 판을 만들어 거는데 적지 않은 비용이 들어서 여러분들의 협조를 구합니다. 게시판 하나를 제작하는데 미화 약 $30, 한화 약 4만 원이라 합니다. 이 선교 사역에 협력해 주실 분들은 아래 더보기에 있는 송금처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교사로 현지에 나가지는 못해도 선교 헌금으로 간접 선교를 하는 것도 중요한 선교 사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기뻐하십니다. 여러분들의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샬롬. 로스앤젤레스에서 김인수 교수.